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저는 2018년 8월에 처음으로 미국 주식 투자를 시작했는데요. 그때 처음으로 매수한 종목이 리얼티인컴이었습니다. 당시에 배당주에 관심이 많기도 했고 매월 배당을 준다는 것이 신기하기도 하고 매력적으로 보여서 골랐던 것 같습니다. 리얼티인컴 한 주를 시작으로 5년 동안 총 656주를 모았는데요. 현재 리얼티인컴의 주가가 51달러이고 원달러 환율 1333원을 적용하면 총 4,500만원어치의 리얼티인컴을 보유 중입니다. 리얼티인컴 4,500만원을 보유하면 매달 받는 배당금은 얼마일까요? 리얼티인컴의 배당금은 매월 14일에서 18일 사이에 들어오는데요. 이번 달에 받은 리얼티인컴의 배당금 입금 문자입니다. 9월에는 한 주당 0.255달러를 지급했습니다. 그래서 총 167달러인데 세금 15% 정도를 제외하고 세후 142달러를 받았습니다. 꽤 두둑한 금액이라서 리얼티인컴을 더 사모으거나 다른 미국 배당주를 매수하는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의 미국 계좌에서 리얼티인컴의 비중이 네 번째로 커지다 보니 요즘에는 분산 차원에서 3M이나 스타벅스 같은 다른 배당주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받은 리얼티인컴 배당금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런 모습인데요. 전부 더하면 세후 5,523달러를 배당금으로 받았네요. 처음에 6달러에 불과했던 월 배당금이 5년이 지난 지금 20배가 넘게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크게 추가 매수를 하면서 늘린 것도 있고 매월 배당금을 재투자하면서 조금씩 늘린 것도 있습니다. 물론 리얼티인컴에서 증가시키는 배당 성장도 한몫을 했고요. 이번 달에도 리얼티인컴은 배당금 증가를 발표했는데요. 다음 달부터는 0.0005달러가 늘어난 한 주당 0.256달러를 지급할 예정입니다. 리얼티인컴은 이렇게 빈번하게 배당금을 늘려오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무려 104분기 연속으로 배당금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간 기준으로 4.4% 배당금 증가를 이어오고 있고요. 리얼티인컴이 뉴욕 증시에 상장한 1994년부터 배당금 재투자를 가정한 연평균 수익률을 계산하면 14.2%라고 하니 확실히 S&P 500 시장 지수보다는 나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현 시점에서는 결코 동의할 수 없는 수익률입니다. 저의 경우도 매수 평균 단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15%의 손실을 기록 중이거든요. 마이너스 5,909달러 평가 손실 중이니 배당금으로 받은 5,523달러를 더해도 386달러 마이너스 상태입니다. 그런데 고배당주, 특히 리츠주에서는 원래 주가 시세 차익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리츠주는 법적으로 회사가 버는 돈의 90%를 주주들에게 배당금으로 나눠줘야 하기 때문에 기업이 번 돈으로 다시 돈을 벌면서 기업의 가치가 복리로 증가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추가 투자를 위해서 유상증자를 하는 것이고 이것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게 리츠주의 특징입니다. 따라서 리츠주에 투자하고 있다면 기업이 돈을 잘 벌고 있는지 살펴보면서 이익의 90% 이상을 주주환원으로 주는 배당금만 잘 신경 쓰면 됩니다. 주가가 하락하면 좀 더 높은 배당률로 매수하는 기회로 삼으면 되고요.
제가 보기에는 리얼티인컴이 보유한 부동산의 점유율도 매우 준수하고 지난 27년 중에 2009년 단 한 번 적자를 냈을 뿐 돈도 잘 벌고 있고 매년 꾸준하게 5% 가까이 이익을 증가시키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부동산 경기니 금리 상승이니 여러가지 우려 섞인 얘기들이 들리긴 하지만 이미 수십 년간 갖은 풍파를 거치며 배당 귀족주로 검증된 리얼티인컴을 믿고 갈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리얼티인컴 CEO 서민 로이의 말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리얼티인컴의 핵심 미션은 주주들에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증가하는 안정적인 월간 배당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리얼티인컴이 104분기 연속으로 월간 배당을 또다시 증액하게 된 것에 기쁘게 생각합니다. 10월에 639번째 연속으로 월간 배당을 지급함으로써 우리는 이 목표에 대한 헌신을 지속할 것입니다. 기업의 미션을 주주환원에 두고 대표부터 전 직원이 합심하는 모습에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